얘들아, 이제 요리가 우리 앞에 나타날 거야. 모양으로 무엇을 얻었는지 볼까? 니콜은 삼각형, 삼각형 무지개 케이크가 있어. 줄리는 사각형 Pop It을 가지고 있지. 브리트니는 둥근 모양의 볼 기계를 가지고 있구나. 아주 굉장해. 그렇다면 모든 것을 먹어볼까? 맞아, 나부터 시작할게. 여기 동전이 있으니 기계에 넣고 동그란 껌 하나를 꺼내볼게. 이게 뭐지? 버튼? 눌러봐야 할 것 같은데? 아하, 구독 함께 눌러주세요. 와, 여기 내 껌도 한번 먹어볼까? 자, 여기 아주 맛있을 것 같아. 굉장히 맛있어. 더 먹어볼까? 그렇다면 이제 나의 차례야. 우와, 굉장해. 난 케이크를 통째로 가지고 있어. 음, 굉장히 맛있어. 엄청난걸? 난 정말 마음에 들어.
음.
아주 최고야. 자, 뭘 보고 있는 거야? 너의 음식을 먹어. 그래, 알겠어. 그렇다면 나도 시도해볼게. 이건 Pop It이야. 한번 눌러볼까? 어라, 이건 진짜 Pop It이 아니고 젤리잖아? 와우, 정말 맛있어. 아주 좋아. 브리트니, 다 끝났어? 껌이 조금 남아있어. 내가 한번 큰 풍선을 불어볼게. 자, 이렇게 다 씹고. 아주 좋아. 이제 거대한 거품이 생길 거야. 우와, 너무 커, 니콜. 도와줘. 브리트니가 곧 날아갈 거야. 안 돼, 잡아. 제발 날아가지 마. 이번엔 무엇을 얻을까? 와우, 이건 다양한 형태의 소스야. 아주 멋져. 어떤 소스를 얻었는지 알아볼까? 흥미로워 보여. 누텔라를 먹을 거야, 줄리는. 그렇다면 니콜은 케첩인가 봐. 브리트니는 와사비네. 아주 끔찍해. 무서워. 그렇다면 얘들아, 이제 핥아서 먹어볼까? 아주 굉장히 빠르구나. 니콜은 누구보다 앞서 있어. 브리트니는 마지못해 와사비를 핥고 있구나. 자, 이렇게 말이야. 아주 굉장하구나. 난 끝났어. 케첩이었어. 너희 아직도 먹고 있어? 서두르지 마. 난 끔찍한 쓴 와사비가 있다고. 너무 싫어. 더 이상 원하지 않아. 얘들아, 나 기분이 안 좋아. 와사비는 엄청나게 매워. 어떻게 해야지? 나 불타오르기 시작했어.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이제 소화기로 브리트니를 진압해보자. 내가 소방교육 과정을 이수한 건 괜한 일이 아니었어. 어, 어떻게 하지? 아주 그렇지. 브리트니, 내가 널 구해줄게. 이제 됐어. 난 해낼 수 있을 거야.
오호, 안 돼. 이 거품이 너무 많은걸? 휴, 됐어. 만세, 난 해냈어. 줄리, 뭐? 헤어스타일을 망쳐버렸잖아? 이제 충분해. 난 거품으로 뒤덮였어. 어라, 그래도 니콜, 너 굉장히 재미있구나. 더러워졌지만 굉장해. 이제 무엇을 얻을까? 알아볼까? 우와, 이건 둥근 치즈볼이야. 굉장해. 줄리는 정사각형 스크램블 에그를 가지고 있네. 그렇다면 니콜은 삼각형 벌집이야. 아주 맛있어 보이는구나. 이제 먹어볼까? 난 꿀이 좋아. 우와, 정말 아주 멋진 맛이야. 더 먹고 싶어. 음, 굉장히 맛있는걸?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이제 너의 것을 먹어봐. 아주 좋아. 마침 배가 너무 고팠거든. 다 먹을 수 있도록 네모로 잘라볼게. 이렇게 말이야. 와, 정말 맛있을 거야. 너무 굉장한걸? 다 빨리 먹어버리고 싶어. 음, 맛있는걸? 브리트니, 이제 너의 차례야. 자, 먹어봐. 만세! 이건 치즈볼이야. 내가 꼭 먹어보고 싶었던 거지. 패키지를 개봉하고 이렇게 하나씩 먹어볼게. 공에서는 맛있는 치즈 냄새가 나. 난 먹는 것을 멈출 수 없어. 아주 굉장한걸? 이건 떨어뜨려서 먹어야겠다. 오, 안 돼. 나 떨어지고 있어. 휴, 착지는 부드럽지 않았지만 그래도 치즈볼은 아주 굉장히 맛있었어. 근데 왜 도와주지 않는 거야, 너희? 마지막 조각이야. 음, 뭐지? 뭐? 이건 벌이야? 아! 얘들아, 나 좀 도와줘. 벌들이 날 공격하고 있어. 달려. 얘들아, 어떡하지? 없어지지 않아. 여기서 나가. 벌들아, 벌집으로 돌아가렴. 분명 이걸 무서워할 거야. 당장 불태워버리자. 나가, 니콜. 건드리지 마. 자, 이렇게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어. 제발 날 물지 마. 쏘지 말라고. 난 너무 무서워. 무언가 도움이 될 것 같아. 자, 이제 모두를 죽여버리는 거야. 자, 그만해. 오, 내가 잡아버렸네. 오호, 성공이야. 이제 가버리자. 뭐? 이렇게 두고 가는 거야? 이번엔 엄청나게 맛있는 것이 나올 거야. 여기 새로운 상품이 있어. 니콜은 나초, 줄리는 마른 국수, 브리트니는 맛있는 팬케이크를 먹을 거야. 줄리, 동그란 음식은 피해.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이렇게 한 조각 잘라서 먹어보는 거야.
팬케이크는 매우 맛있어 보이지? 음, 뭐? 왜 그래, 니콜? 난 삼각형 작품이 있으니까 내 거야. 뭐? 삼각형은 내 거야. 욕심내지 마. 우리에겐 이러한 규칙이 있잖아. 브리트니, 줄리, 시도조차 하지 마. 이 삼각 팬케이크를 내가 먹어볼게. 음, 아주 맛있어. 자, 여기 굉장히 맛있었어. 더? 안 돼. 이제 이 팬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손으로 그냥 먹어버려야겠다. 그러면 빼앗기지 않을 테니까. 줄리, 이걸 맛 좀 봐. 그래, 그렇다면 내가 이걸 먹어볼게. 이건 일반 라면인가? 그렇구나. 근데 조금 딱딱하네. 그래도 먹어보자. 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건 굉장히 딱딱해. 나에겐 맛있는 나초가 있어. 너무 깊어. 아주 굉장해. 맛있어서 더 먹고 싶어. 팬케이크가 매우 맛있었어. 줄리, 니콜 좀 봐. 저기 맛있는 나초가 저걸 먹고 있단다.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몇 개만 가져오자. 뭐? 나초? 안 돼. 가져가지 마. 나초로? 벽을 뚫는 거야? 믿을 수 없어. 어떻게 이걸? 벽이 뚫리는 거야? 너무 위험해. 그렇다면 난 내 것을 먹어야겠어. 얘들아, 자고 있는 거야? 이미 우리에게 새로운 아이템이 주어졌다고. 난 거대한 토블론 초콜릿이야. 이런 건 꿈에서만 봤어. 난 와플이야. 이게 뭐야? 너무 역겨워 보여. 난 운이 없나 봐. 어떡해? 일단 먹어봐야겠지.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지만 한 입 먹어볼게. 으, 정말 눈물이 나. 브리트니 냅킨 가져가야지. 와우, 고마워 줄리. 이걸로 눈물을 닦을 수 있겠다. 조금 기분이 나아졌어. 고마워 친구들. 으, 이럴 수가. 이건 브리트니의 콧물이잖아. 흠, 도움을 줬지만 내가 기대한 건 이런 건 아니야. 끔찍해. 그렇다면 나의 것을 먹어볼 시간이야. 난 정사각형 와플이 있지. 아주 멋져. 이걸 먹어볼게. 음, 굉장히 맛있는걸? 아주 맛있어. 믿을 수 없어. 이제 너의 차례야, 니콜. 정말? 난 큰 초콜릿 바가 있어. 근데 어디서부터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 한 조각을 떼어볼까? 흠, 난 할 수 없어. 너무 큰걸? 힘이 부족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진 알지. 가라데복을 입고 이 초콜릿 바를 초콜릿 칩으로 부숴볼게. 이야, 생각한 만큼 단순하지 않네. 휴, 성공했어. 이제 시도해볼 시간이야.
음, 정말 맛있어. 이렇게 단맛은 잊을 수 없지. 난 다 먹었어. 이제 너의 차례야, 브리트니. 그래, 남은 것까지 빨리 먹어야지. 먹고 싶진 않지만 어쩔 수 없어. 어, 얘들아 미안해. 참을 수가 없었어. 양파를 먹고 나면 입에서 악취가 나잖아. 미안해. 이제 새로운 간식을 먹을 시간이야. 우와, 굉장히 흥미로워 보이는걸? 브리트니는 눈알 젤리, 줄리는 크래커를 가지고 있어. 니콜은 무지개 샌드위치. 아주 멋져 보여. 이제 내가 브리트니부터 시작해볼게. 만세, 젤리 눈알을 먹어보고 싶어. 정말 멋진걸? 나에게 적합하지. 아하, 줄리 조심해. 이제 내가 먹어볼게. 비법을 알려줄까? 입에 눈이 있어. 이건 그냥 눈알 젤리일 뿐이야. 한번 먹어볼까? 음, 굉장히 맛있어. 안에 잼도 들어있다고. 아주 멋져. 이제 너의 차례야, 줄리. 만세, 정사각형 크래커가 있잖아. 아주 흥미로워 보여. 다 모아서 먹어봐야겠다. 이거 정말 멋진 크래커 샌드위치야. 아마 다 먹을 것 같아. 음, 니콜 이제 너의 차례야. 만세, 이건 재미있는 치즈 샌드위치야. 일부는 특이하지만 무지개색이네. 아주 멋져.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맛있어. 마음에 들어. 아주 좋아. 이런 challenge를 하게 되어서 너무 기뻤어. 와우. 이 금고를 열려면 열쇠가 필요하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볼까? 난 간식을 매우 좋아한다고. 우리에게도 주면 안 될까? 뭐? 에이, 너희들도 너희의 금고가 있잖아. 맛있는 거라서 참 다행이야. 난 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열쇠에 대해 알아봐야겠어. 고마워. 욕심쟁이. 나도 운이 좋았으면. 어우, 안 돼. 이 음료는 매우 사악해 보여.
불쌍해.
좋아, 용기를 내야겠어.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음, 무언가 이상하지만, 오우, 이럴 수가. 이건 너무 매워. 도와줘.
어, 이럴 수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마시멜로를 부를 시간이야.
어,
매우 좋아. 더 맛있어졌는걸? 니콜, 우린 마이크를 도와야 해. 금고 열쇠 가지고 있지? 오, 그래. 여기 한번 열어보자. 와, 이건 아름답고 신비한 모자야. 근데 안에 무엇이 있는 걸까? 오, 이건 뭐지? 오, 물이 새어나오고 있어. 누가 이거 좀 꺼줘.
이럴 수가.
브리트니, 나 좀 도와줘, 제발.
아, 맞아, 마이크. 내가 이제 얼른 불을 꺼줄게.
오, 이제 좀 괜찮아졌어. 고마워, 브리트니.
좋아, 나에게 꼬치가 하나 있지. 자, 이제 다 먹었다. 그렇지? 어라? 너 대식가구나? 어라? 와, 정말 멋진 금고야. 내가 먼저 열어볼까? 그래, 고마워, 친구들. 이번엔 뭐가 나올지 아주 궁금하다고. 한번 살펴볼게. 안 돼? 이건 냄새나는 양파야. 너무 끔찍해. 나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
오, 그거 좀 버려, 브리트니.
너무 냄새가 심하지만 그래도 먹어야겠지?
아니, 친구야, 너의 차례야.
괜찮아, 먹지 않을 거야.
공평하게 경쟁해야지.
그래, 그렇지? 나에게 줘. 휴, 정말 끔찍해. 이런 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으, 정말 끔찍해. 그래, 이제 하나를 먹었어. 마스카라에서 눈물도 흐르고 있다고. 불쌍해.
무서워할 거 없어. 넌 예쁘잖아.
너의 금고를 열어봐.
아주 쉽지. 난 최고니까. 우와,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이야. 굉장하지?
뭐? 아주 놀라운걸?
뭐?
나에게 줄 수 없을까?
Could you please?
아하. 오, 마이크! 나에게도 줄 수 없을까?
음, 뭐라고?
나에게 좀 줘. 에이, 나에게. 난 잊지 않을게.
그만해. 이건 나의 초콜릿이야. 내가 먹을 거야. 아주 멋있지? 스틱이 두 개 더 있었으면 좋겠어.
다 너 때문이야, 브리트니.
열어봐.
아주 좋아. 어, 이건 블래스터네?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 여기 이상한 표시가 있어. 어라, 뭐라고, 니콜? 어? 이건 실수였어.
오, 나에게 줘. 아이디어가 있어. 작동하는구나.
와, 멋져.
동의해. 나에게 좀 줘봐. 이렇게 초콜릿도 만드는 거야. 와우.
Hmm.
이렇게 말이야. 굉장한걸. 아주 마음에 들어.
와, 멋져.
맞지? 나의 꿈이 이루어졌어. 근데 너희들 건 없어. 꿈도 꾸지 마.
나도 아이디어가 있어.
뭐? 뭐라고? 뭐 하는 거야? 안 돼.
와, 굉장해. 내가 한 명이 더? 또?
오, 이상한걸?
친구들, 양파를 나눠서 먹어봐. 너희가 먹어야 하는 거야. 그래? 이거 내가 생각한 거 멋지지? 아주 굉장해.
훌륭해, 브리트니. 정말 천재야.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만세. 그렇다면 먼저 금고를 열어볼게. 자, 이렇게. 우와, 이건 아이스크림이잖아? 아주 굉장해. 맛있어 보여. 아주 맛있는 맛이야.
오, 운이 좋구나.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 아무도 보지 않는 동안 내가 금고를 열어야겠어. 자. 뭐? 이게 뭐야? 이건 고양이 사료잖아. 으, 끔찍해. 알겠어. 하지만 한번 먹어봐야겠는걸? 으, 정말 악몽이야. 이건 역겨워. 자, 이제 마이크, 너의 차례야. 어서 열어보라고.
알겠어. 자, 이제 한번 볼까? 만세! 와, 여기 쓰리디 펜이 있네. 굉장해. 마치 마술 같아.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자, 이렇게 쭉 올려서 저렇게 아이스크림과 똑같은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 자, 이렇게 온도를 높여. 자, 나의 그림 실력을 한번 보여줄게. 아주 멋지지? 뭔가 잘 그려질 것 같아. 아마 분명 브리트니가 질투할 거야. 이렇게, 우와, 대박! 아주 멋져. 정말 진짜가 되었잖아.
나도 나눠주면 안 돼?
싫어.
우와, 젠장. 이런 음식은 먹고 싶지 않아. 여기 아이디어가 있어. 펜을 주면 이제 고양이를 그려보는 거야. 아주 아름답고 귀엽게 말이야. 자, 이제 나의 실력을 뽐내볼까? 아주 좋아. 꼬리도 그려주고 이제 다 칠해주는 거야. 아주 귀여운걸? 너무 좋아. 짜잔! 굉장해. 와우! 아주 좋아. 놀라워. 안녕, 친구. 정말 고양이가 생겼잖아. 자, 여기 너를 위한 사료야. 건강을 위해 먹으렴. 어우, 이럴 수가. 그래도 괜찮아. 아주 귀여워.
만세, 이제 내가 먼저 열어볼게. 우와, 이건 아주 정말 맛있는 롤이야.
와, 굉장해. 그러게, 멋져.
자, 너희들 상상을 그만두고 이건 나를 위한 롤이야. 여기 나의 젓가락으로 한번 먹어볼게. 하지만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 이럴 수가. 자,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 만세 한번. 이럴 수가. 이게 뭐야? 젠장.
내가 가르쳐줄게, 마이크. 여기 줘봐. 난 젓가락을 아주 잘 사용하지. 한번 입을 열어볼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자,
우와, 고마워. 너무. 우와, 굉장히 맛있구나. 젤리도 있어. 브리트니, 넌 참 훌륭해.
자, 여기 받아. 이제 씹어.
어, 아프잖아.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그래? 그렇다면 여긴 무엇이 있을까? 어, 이럴 수가. 끔찍해. 엄마야?
뭐? 이게 뭐야? 어, 너 떨어졌어.
난 괜찮아. 그렇지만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난 믿을 수 없어.
자, 어서 먹어야지.
으, 맙소사. 무서워. 어떻게 이런 걸 먹어? 그래, 젓가락으로 한 입. 그래도 먹어야겠지? 나 토할 것 같아. 으, 끔찍해. 이건 악몽이야. 으, 정말 먹어버렸어. 난 끝이야. 더 이상 못해.
아니, 먹어야지.
휴. 그렇지. 젓가락으론 먹는 게 힘드니까 손으로 빠르게 먹어봐야겠어. 아, 이건 정말 악몽이야.
어, 끔찍해. 그녀는 정말 먹고 있어.
왜? 난 이제 끝났어. 니콜, 너의 차례야. 아주 좋아. 무엇이 있는지 볼까? 아, 포르탈이야. 이럴 수가? 뭐? 우와! 우린 이제 돌아왔어. 빨리 도망가.